오늘도 독서 모임 좋으셨어요?
네, 너무
네.
저희가 이제 매월 이렇게 독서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2월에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 오픈을 하면 어떨까?
행복했습니다.
무료!
와, 대박. 네.
대박이네요.
그럼 저는 크루즈 전문 분야 리더를 맡고 있는 권마담입니다. 저희는 리더들의 독서 모임이고요. 이제 각 리더들이 소개를 하고 2월에는 여러분들을 함께 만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소개하시죠.
네, 저는 주식 멘토 김이슬 코치입니다. 제 채널은 김이슬 주식 여신으로 활동했었는데 지금은 김이슬 제 이름을 걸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주식을 <laughs> 가르쳐드리고 있고요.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없을수록 부동산 경매를 하라의 저자 김서진입니다. 저는 한경협 카페를 이끌고 있는 리더인데요. 김서진이라는 유튜브 채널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돈이 없으신 분들은 꼭 오셔서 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성공자들의 우리 독서 모임을 통해서 꼭 좋은 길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줌바 여신 켈리입니다. 저는 제 채널 이름도 유튜브 줌바 여신 켈리TV 치면은 저희 줌바 여신 저 하나밖에 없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의 건강과 다이어트를 책임지고 있는 이제 권코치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멘탈 강화나 체력 강화 그리고 줌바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여사TV 안명숙입니다. 저는 나는 100만 원으로
100만 원으로. 그 책 쓰셨어요?
아, 저 책 말고요.
나는 독서 재테크로 매년 3천만 원 번다의 저자 안명숙이고요. 요즘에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 책을 읽고 있는데 정말 뼈 때리는 내용들이 많아서 너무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오픈 모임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 꼭 오세요.
안녕하세요. 찐교TV의 작가 정소장입니다. 저는 독서법 멘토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 또 일반 직장인들 독서 모임이 아니라 다 작가들이시니까 이번 2월에 이벤트하는 독서 모임 꼭 오셔서 같이 독서 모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찐교TV에서 뵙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는 이제 소개한 것과 같이 각 분야의 리더들이 모여서 만든 독서 모임이에요. 근데 저희끼리 이제 매월 1회씩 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번 2월에는 다 유튜브를 운영을 하시고 유튜브 구독자님을 위해서 특별 이벤트, 무료 지원, 저희를 만날 수 있는 기회, 각 리더님이 만나 뵙고 싶으시면 2월 23일 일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정상에서 만납시다 라는 책을 읽고 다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기대되시죠?
네.
네.
완전 기대돼요!
네. 이제 무료 오픈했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안녕.
우와. 우와.